진짜 많이 온다, 오늘. 나도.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눈이다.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진주 목걸이를 해줬고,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카라 집업을 입어줬어요. 그리고 안에는 미쏘 제품인데 세일할 때 완전 득템했거든요. 그래서 노카라 헤링본 자켓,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통 넓은 슬랙스, 그리고 좀 통이 넓은 부츠, 롱부츠를 신어줬어요. 그리고 이 가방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했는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그게 그냥 숄더백이에요. 그래서 원래 길이가 되게 길었는데 저는 이제 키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숄더로만 이용하려고 그 줄을 잘라버렸습니다. 이렇게. 안녕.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착장에서 빼먹었는데 저는 이렇게 생긴 베레모도 해줬어요. 제가 오늘 엄청 일찍 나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지금 거기 옆에 있는 카페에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들어오고 싶어요. 지금 대기는 6번째.
근데 언니 오늘 얼굴 보니까 오디션 하면 여기가 확실히 살도 별로 없고 해가지고 피부가 진짜 좋아요. 진짜 얼굴에 그래서 이게 다 항상 언니는 일반 언니는 아무것도 안 해도 언니는
여러분, 드디어 저기서 나왔어요. 저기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근데 진짜 베이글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꼭 평일에 한번 가보세요. 저는 포장을 이만큼 해서 이제 북촌 구경은 안 하고 그냥 바로 집으로 가려고요. 여러분, 제가 런던 베이글 갔다가 이제 집에 도착해서 어떤 거 포장해 왔는지 리뷰 남기려고 해요. 우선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 거는 뭐 샀냐면 짜잔! 이렇게 초코칩이 완전 다 박혀있는 초코 베이글이랑, 그리고 이거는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치즈 베이글인데 어떤 게 다른지 맛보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 그리고 제가 아까 진짜 강추하는 베이글인데 아까 제가 먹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니언 크림치즈 베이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잼이 발라져서 나오는데 이 베이글이 뭔가 딱 먹었을 때 저는 바삭하고 푸석푸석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고 완전 쫀쫀해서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요거는 꿀이랑 크림치즈랑 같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요 베이글도 사왔고, 그리고 거기 잼 종류가 있더라고요. 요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garlic and spring onion 크림 잼 이렇게 사왔고, 이거는 그냥 뭔가 먹고 싶고 맛있게 생겨가지고 사왔는데 라즈베리 홈메이드 잼 and 크림치즈 이렇게 반반 같이 있는 거예요. 이거 직접 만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잼이랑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되게 좋은 게 이런 뭐라고 해야 돼? 이런 설명서 같은 게 있는데 완전 런던 느낌 나고 예뻐요. 여기 진짜 한번 가시는 거 완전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휴지들도 완전 느낌 있죠. 이런 휴지도 같이 챙겨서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오픈런 거의 엄청 일찍 일어나자마자 갔거든요. 그런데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처음 오픈했을 때는 진짜 인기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엄두를 아예 못 내고 있다가 다행히 설날 끝나고 연차여가지고 갔는데 완전 만족합니다.
짜잔! 제가 오늘 욕실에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이렇게 오늘 저 욕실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건성 타입이어서 워터로 잘 모르고 맨날 사용을 했었다가 이번에 폼으로 바꾸게 됐는데 진짜 수분감도 날아가지 않고 촉촉하게 남기면서 되게 메이크업이 잘 지워져요. 그래서 메이크프롬이라는 클렌징 폼 이거 진짜 너무 추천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이것도 치약도 제가 치약에 진심이에요. 왜냐면 교정을 했기 때문에 치약을 아무거나 쓸 수가 없는데 이게 패키지가 좀 아쉬워요. <laughs> 보시는 것처럼 우리 되게 큰 한글? 그리고 <laughs> 빨간색과 파란색의 조합이라서 엄청 튀긴 하지만 이 쿨링민트 파라돈탁스 제품이 저는 사용해본 치약, 올리브영에 파는 외국 치약이나 여러 좋다는 것들, 시중에 파는 2080 페리온 다 썼는데 제일 좋은 건 저는 이거였어요. 이건 심지어 마트에도 안 팔아. 약국이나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택배 파업 때문에 겨우겨우 얻었던 치약이에요. 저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이거 너무 좋아요. 한번 써보세요. 근데 단지 단점은 이 디자인이 조금만 바꾸면 더 예쁘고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다닐 텐데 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저는 이 화한 느낌? 상쾌한 느낌이 너무 좋아서 진짜 꼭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이에요. 이렇게 딱 서 있었을 때부터 예쁘지 않았나요? 엄청 여기 있는 요런 받침대를 이용해서 자석이 있거든요. 이렇게 딱 두면 돼요. 그래서 일단 위생적으로 보관이 가능하고 또 보시면은 유키위 제품이에요. 뉴질랜드 제품인데 디자인 어워드에서 1위를 했던 칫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예쁜 거예요. 처음 받아보고 이거 누가 디자인했지? 라고 찾아보니까 포르쉐 자동차를 디자인했던 분이 디자인을 한 칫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엄청 제가 안 써볼 수가 없죠. 근데 저는 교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가 너무 부드러워서 정말 잘 썼어요. 미세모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요 무엇보다 컬러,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또 이렇게 마그네틱을 이용해서 세워서 보관을 할 수 있는 점, 그리고 이렇게 딱 욕실을 봤을 때도 뭔가 정갈하고 인테리어 분위기 낼 수 있다는 점, 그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칫솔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엄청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한 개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짜잔! 두 개짜리도 있어요. 요거는 커플템으로 진짜 좋겠죠? 그리고 신혼부부 집들이 갔을 때도 요거랑 바디워시나 요런 거 같이 선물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2인 세트도 있고 그리고 하얀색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 블랙 해가지고 꽂아놓으셔도 돼요. 요것도 너무 예뻤고 또 여러분 뒤에 다른 색깔들도 있거든요. 그 색깔 진짜 너무 예뻐요. 특히 여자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칫솔 색상도 꼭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세안을 하고 나왔는데요. 저는 아까 썼던 폼클렌징 하면은 진짜 당김도 없고 엄청 개운하고 뭔가 되게 상쾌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추천합니다.
일단 진짜 부드러워서 되게 잘 양치가 되고 제가 교정장치 했는데도 걸리는 게 없이 쓱쓱쓱 잘 됩니다. 얼른 양치를 마무리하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그동안 이 제품을 가지고 다니면서 며칠 동안 사용을 직접 해보고 진짜 만족했던 제품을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바로 짜잔! 칫솔이에요, 칫솔. 짜잔! 이런 컬러의 파스텔 톤 칫솔들도 있더라고요. 연노랑색, 그리고 연하늘색, 연핑크색 엄청 예쁘지 않나요? 요렇게 마크, 그리고 받침대까지. 요즘 친구들 엄청 많이 좋아할 것 같은 색상이었어요. 모두 보셨나요? 제가 정말 친구들이랑 호캉스 갔을 때, 또 집에서 신혼집 가서, 또 가족들이랑 여행 갔을 때마저도 요거를 들고 다녔거든요. 제가 사용했던 요 칫솔이랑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유키위 칫솔 같은 경우에는 가지런한 모이고 요거는 미세하게 삐죽삐죽삐죽 좀 나와 있는 그런 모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용을 했을 때 요것보다는 요게 제 교정장치가 있는 치아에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럽게 쓱싹쓱싹 위아래 또 좌우로 이렇게 사용했을 때 무리 없이 잘 이물질 제거까지 좋았던 사용감이 되게 만족했던 제품이고, 또 이렇게 디자인적인 면에서 봤을 때도 물론 이게 디자인이 뭐 나쁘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욕실에 보면은 좀 뭐 호텔이나 예쁜 카페나 이런 데 보면은 욕실도 되게 요즘 신경 쓰는 게 대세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돈을 쓴다면 사용감도 괜찮고 디자인도 이쁜 이런 칫솔을 사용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고 추천해드리는 제품이니까 또 저 혼자만 사용하면 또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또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두 분 정도 구독자 이벤트를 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영상 댓글에다가 어떤 제품을 원하시는지 또 왜 이 칫솔을 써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